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 바로 마인크래프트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 실제로 맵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 맵을 못 찾아서 직접 만든 맵입니다. 어떤 맵이냐면 거꾸로 된 세계라고 하는 세계 유형 거꾸로 된 세계입니다. 원래 마인크래프트가 이렇게 원래대로 있잖아요. 근데 그걸 뒤집어 봤어요. 겜모를 살짝 보여드리자면 여기 위치를 일단 외워야 될 것 같아요. 겜모를 살짝 보여드리자면, 자, 지금 여기가 뒤집어져 있는 건데 한번 양아치 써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현재 마크 세계를 뒤집어 놨습니다. 위에 기반암이 있죠. 그래서 꼭대기에 이렇게 한번 세계를 한번 뒤집어 봤어요. 뒤집어서 마크를 진행을 하면 과연 어떤 느낌일지 해보고 싶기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도 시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만들어서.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오씨, 한번 풀고 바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좀 어둡더라고요. 아무래도 뒤집어져 있다 보니까 해가 안 보이다 보니까 조금 어두워서 지금 촛불을 지급했어요. 24개. 아, 순간적으로 헷갈리네요. 잠깐만, 큰일 났다. 잠깐만. 이게 나무 잘못 캐면 나 아래로 뚫어질 것 같거든? 이게 나뭇잎이 없어지면, 나무가 없어지면 나뭇잎이 없어지잖아. 큰일 났다. 실수할 뻔했다. 일단 작업대를 좀 만들고요. 좀 좋은 점은 약간 위에 쪽을 캐다 보면 돌을 구할 수 있을 거란 말이지. 오케이, 돌이 나왔다. 여기서 돌 도구를 좀 만들죠. 평소에는 돌 도구를 잘 만들지 않지만 오늘은 돌 곡괭이나 돌 삽이나 그런 게 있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일부러 지역을 만들 때 저기 앞에 NPC 마을도 놔뒀어요. NPC 마을로도 가보도록 합시다. 연결해가지고. 오씨, 아, 이거 평소 습관이 나무 캘 때 나무를 아래 걸 캐고 위를 캐잖아요. 위에 나무가 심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평소 습관대로 위를 캐고 싶은데 자꾸 없네. 거꾸로 뒤집어 놓은 거라서. 나무 캐긴 좋다. 나무 엄청 높은 데는 캐기 힘든데 캐기 수월하네. 오케이, NPC 마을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저기로 올라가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오, 못 떨어지는 거야. 조심해야 돼. 이거 잘못 캐면 큰일 나요. 이쪽 위로 올라가서, 좋은 생각이 났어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위를 캐는 거야. 위를 캐서 조금만 간 다음에 내려오자. 하나, 둘, 횃불 설치하고. 아, 잠깐만. 생각이랑 좀 다른데? 내 생각은 이게 아니었는데. 길이 살짝 애매하네. 한 칸만 더 올라가야겠다. 내 생각은 이게 아니었는데.
자, 그 흙이 땅이 원래 좀 고르게 돼 있는 편이 아니라서 마인크래프트가 조금 애매하네요. 다 왔다, 다 왔다. NPC 말았다. NPC가 있을까? NPC가 있을까요? 안에? 그건 모르겠네 나도. NPC가 있을지 없을지는. 이거 집이죠 이거? 오, 야, 이거 왜 뚫려있어 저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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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괜찮은 건가? 나가보자. 오케이, 여기 집엔 일단 없고 NPC가. 오, 아, 오, 오, 오. 뒤집어져 있으니까. 아, 여기가 문이구나. 오케이. 나 왜 스켈레톤 소리가 들린 거 같냐? 여기 대장간 있으면 대장간도 한번 찾아봅시다. 오, 오, 여기 거꾸로 돼 있는 거잖아. 아, 이게 원래 자갈이 있어야 되는데, 오, 원래 자갈이 있어야 되는데 그 자갈이 있을 곳에 그 중력 때문에 떨어졌나봐. 오, 집들이 좀 어두워졌나? 왜 이렇게 몬스터가 있지? 스켈레톤 소리도 어디 집에서 들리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여기 집? 어, 있다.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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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야, 거꾸로 된 세계는 몬스터가 위험한데? 온다. 죽어라! 오케이, good. 떨어뜨리기 좋죠. 오, 양털에 있는 횃불이 거꾸로 달려있네요. 그래도 좋은 점은, 저기 뭐야? 저기가 그건가? 저기 대장간 같지 않아? 얼핏 보기에 저기 대장간 같은데? 좋은 점은 길거리에서 몬스터 만나기가 쉽지 않다는 점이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활 쏘는 스켈레톤을 만난다면 조금 무리가 있겠네. 대장간 한번 가봅시다. 오씨, 많이 아니었지? Hi? 여기 대장간이네. 오, 안녕. 이렇게 있고. 오, 거미 떨어져. 나이스. 좀비보다 거미가 걱정이었는데. 오케이. 가고. 안에는 없겠지? 여기 약간 던전 같다. 마치 뒤집어 놓으니까 대장간인데. 보내고. Hi, hi, hi. 야, 뭔, 야, 주민마을 거꾸로 뒤집어지니까 무슨 주민이 아니라 좀비밖에 없어. 여기도 뒤집혀져 있네. 상자. 상자 뒤집어져 있다. 아, 상자 안 열려. 거꾸로라서. 거꾸로라서 상자 안 열려. 상자 안에 아무것도 없어, 씨. Hi. 뭐. 저기 스켈레톤 있다. 오씨. NPC 마을이 뒤집히니까 굉장히 무섭네요, 개인적으로.
이 집이 아마 사서집인 것 같은데. 오케이. 오, 돌아가는 거 봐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자, 이쪽 책장까지 있네요. 작업대를 안 뽑아온 것 같긴 한데 이제 올라가자. 우리 올라가면서 땅 캐는 느낌도 한번 보죠. 여기 농사, 원래 농사 있는 곳. 어디서 쏨? 야, 어디서 쏜 거야? 어씨, 야, 그냥 올라가죠. 나무 충분할 거예요. 집 위로 뚫고 들어가면 광산일 겁니다. 보통 50에서 시작하거든? 마인크래프트가? 보통 50에서 시작하는데 한 40 정도 올라가야 되니까 한 118 정도 올라가면 한 120 정도 가면 다이아몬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해봅시다. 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캐는 느낌 마치 일자굴로 올라가는 것 같네요. 내려갈 땐 좋겠다. 캘 때는 오히려 불편하긴 한데 내려갈 때는 오히려 편하겠다. 올라가고 있으니까 마치 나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나 지금 나가는 중 같아. 지금 땅굴 캐러 가는 중인데 나가는 중 같아요. 120까지 올라가면 일자 그거였던데, 그 다이아몬드 나올 것 같은 좌표였는데. 야, 잘 모르니까 기반암까지 올라가 봐야겠다. 자, 121 좌표. 철이 아직도 하나도 안 나왔어요. 운이 없습니다. 특별히 뭐가 있는 게 아닌데 그냥 안 나옵니다. 왜 이럴까요? 특별히 뭔가 있는 게 절대 아닌데. 오, 오케이, 9. 자갈. 자갈은 근데 그리고 보니까 자갈은 어떻게 보면 거꾸로의 세계면 올라가야 정상인데 올라가질 않네요. 어이구, 해주고. 이쯤이면 다이아몬드 뜰 것 같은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용암이 원래는 아래에 있잖아요. 근데 용암이 거꾸로 돼 있어가지고 용암이 흐를 수도 있어. 그거 조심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용암 흐를 수도 있다. 잘못 캐면. 기반암이다. 오케이. 기반암까지 왔습니다. 기반암이면 기반암에서 진짜 한 130에서 캐도 될 것 같은데? 물소리 들린다. 오케이. 지금 여기서 물소리가 들렸거든? 여기 어딘가에서 물소리가 들려. 그 어딘가에 동굴이 있을 거야. 또는 협곡. 이게 잠깐만. 자, 생각을 해보자. 물소리가 들렸어. 반대잖아? 원래 보통 위나 옆으로 캐는데 반대니까 아래로 캐야겠지? 맞나? 물소리가 안 들리는데? 여기서 들렸었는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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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가야? 벌써 철이다. 드디어 철이 나오네. 자, 철 좀 캐고 철곡괭이를 바꿔줄게요. 곡괭이만 바꾸면 게임 플레이하는 데는 그래도 괜찮아. 다이아몬드가 나오는 좌표긴 한데 잘 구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 돌곡괭이 버리고요. 반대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어떤 동굴일지 협곡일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이, 한번 물 좀 끊고 그래서 위로 올라가자. 어떤 느낌일지 너무 기대돼. 오! 오? 이거 잠깐만, 이거 오! 다이아몬드! 오, 뭐야? 게이드? 이게 good. 다이아몬드 솔직히 생각도 안 했거든? 그냥 갖고 싶을 정도였는데 다이아몬드 구함. 원래대로라면 여기가 위겠죠? 여기 위가? 그리고 여기가 바닥이고. 오. 용암도 흐르는 게 딱 돌아가서 흘렀나 보네. 죽어. 오. 여기가 그럼 좌표가 거의 다이아몬드 나오는 12좌표 정도라고. 오씨, 야, 너무 많은데? 아, 솔직히 저 배고픔 채울 먹을 게 없거든요? 썩은 고기? 썩은 고기를 어떻게 채워? 오, 뭐야, 썩은 고기 운 쩔어. 이제 마지막에 안 쩔었어? Creeper, creeper. 야, creeper 왜 이렇게 많냐? 왜 세 마리나 있어? 오, 야, 죽었다. 피했고. 자, 으짜. 이게 사실은 청금석이 위에 있다는 얘기죠? 지금 거꾸로니까. 오케이. 죽어. 어짜. 오케이, good. 여기 왜 뚫려있냐? 여기 맵 잘르던 부분인가 보다. 여기서 그러면 도망가보죠. 여기도 알고 보면 내려오는 길인 거죠. 오씨, 야, 나 눈 맞췄나봐. 망했다. 아, 그러지 마! 엔더맨 잘못했어! TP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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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한다. 물속으로 쏙! 메롱, 메롱. 너 물속 못 오잖아. 너 물속 무서워하잖아. 메롱, 메롱. 잠깐만요. 너무 약 올렸나? 올 것 같은데? 아, 이거 뒤집히니까 이 물이 너무 싫다. 이거 흑요석인가? 아니지. 내가 왔던 길로 나가야겠어요. 뒤집히니까 물 흐르는 게 많이 달라 보이네. 엔더맨이 설마 TP 타겠어?
설마 갑자기 TP 또 타겠어? 우리 여기서 다이아 곡괭이 만든 기념으로 그 슈퍼 곡괭이로 변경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마크에 슈퍼 곡괭이가 있잖아요. 슈퍼 곡괭이로 변경시키겠습니다. 오, 구름 봐! 뒤집어가지고 구름 오는 것 봐. 자, 1호에서 오. 와, 잠깐만! 오, 괜찮지? 그래. 아니, 구름 때문에 무서워가지고. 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동물 같은 거 만나면 좋겠는데, 오, 너무 큰 걸로 했나? 적당한 걸로 해야겠다. 자, 슈퍼 곡괭이로 다이아곡괭이 만든 기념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물이 가득가득 있는데 이게 동굴인가? 그 원래 가끔 마인크래프트 하다 보면 물 있는 동굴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뒤집혀 있지 않단 말이야. 원래 이게 그런 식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보이고 이쪽이 아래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는 곳인데 지금 반대로 되어 있어가지고 들어가는 곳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 한번 살펴볼까? 반대로 되어 있으니까 물에서 많이 차이가 나네. 용암도 진짜 차이가 많이 느껴지겠다. 용암도 궁금한데? 용암도 뒤집혀져 있으면 용암 아래쪽이 평소에는 절대 잘 못 들어가잖아요? 아무래도. 근데 그 반대쪽을 볼 수 있겠다. 물이 이게 지금 뒤집힌 거지? 그러면 이게 이쪽으로 흐르고 있어야 했단 얘긴가? 흐르는 방향도 살짝 바뀔라나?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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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뭔가 뒤집었다는 걸 의식하다 보니까 다른 마인크래프트 같아. 어떻게 보면 그냥 마크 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의식을 하니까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자, 주고 여기 어딘가에 spawner 있나 보다. 좀비가 너무 많은데? 오, 야, 잘못했다. 오케이. 아, 까비, 까비, 까비. 자기들끼리 싸웠을 텐데. 뭐야? 그냥 몬스터가 엄청 많은데. 한 대, 두 대. 독 뿌렸어. 아니, 뭐야? 뭐, 아니, 마녀가 있고 뭐야? 스켈레톤 5마리야! 뭔데? 아, 독 맞았다. 큰일 났네. 아, 너무한다. 야, 진짜 너무 많다, 이거 진짜로. 와, 이거 이겼어요. 이거 솔직히 이거 이겼거든요? 피 한 번만 회복하는 거 하죠. 와, 이걸 이겼다. 이걸 이겼네.
저기 스켈레톤 있다. 망했다. 못 가겠다. 오, 우짜 우짜. 오. 아 근데 여기 던전 있네. 역시. 던전이 거꾸로 되어 있네요. 던전 상자. 아, 이거 맵 옮겨가지고 상자가 아무것도 없는 거였구나. 오케이. 오, 용암 봐봐. 용암이 사실은 이렇게 흐를 수가 없는 건데 거꾸로라서 이렇게 흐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 용암 깊은 용암인가? 이게 거꾸로라면 오씨, 다르게 되어 있는 거겠죠? 오, 올라갑시다. 저도 그냥 일반 곡괭이가 아니라 슈퍼 곡괭이라서. 쏘지마 쏘지마. 깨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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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모. 보고 싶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게 기존이었다면 지금 올라가는 게 내려가는 식으로 되어 있었을 거고, 이 용암이 이쪽 위쪽으로 퍼져 있었겠죠? 확실히 용암 느낌이랑 많이 달라지긴 하네. 나 이런 용암을 한 번도 못 봤거든. 이런 식으로 흐르는 용암 한 번도 못 봤는데 뭔가 다른 느낌이 많이 들긴 하네요. 용암 같은 느낌이랑 물 같은 느낌도 다르게 느껴지고 확실히 막 똑같지만은 않네. 뭔가 길이 좀 더 험하게 느껴지는 것도 있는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를 거꾸로 뒤집어 본 세상을 한번 해봤는데, 이거는 정말 내가 직접 뒤집은 거고, 사실 다른 뒤집는 방법도 있거든요. 만약에 반응이 좋다면 다른 뒤집는 방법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시켜드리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법! 우오, 빠!